안녕하세요. 시니어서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추억을 떠올리며 도심 속에서 가볍게 다녀올 수 있는 하루 코스를 걸어봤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도착한 곳은 시청역. 5번 출구로 나오자마자 바로 앞에 서울도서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나들이 시작하기엔 정말 편한 위치죠. 첫 발걸음은 서울도서관이었습니다. 옛 서울시청 건물을 도서관으로 바꾼 이곳은 층별로 자료실이 마련돼 있어 인터넷 신문이나 관련 서적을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책을 펼치고 잠깐 머물러 있으니 조용한 쉼이 찾아왔습니다. 도서관 앞마당에서는 평일 오전에도 공연 행사가 열리곤 합니다. 제가 갔을 땐 리허설 준비가 한창이었는데요. 그 모습마저 작은 공연처럼 느껴져서 잠시 발길을 멈추게 했습니다. 책과 공연이 함께 있는 공간, 도심 속 도서관의 또 다른 매력이었습니다. 책장을 덮고 나오니 출출해졌습니다. 주변에는 먹거리와 카페가 없을 정도로 다양했는데요. 그중 맥도날드로 들어가 아메리카노 한 잔과 맥모닝 하나로 간단히 허기를 채웠습니다. 소소하지만 든든한 한 끼, 오늘 하루를 채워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어서 발걸음을 옮긴 곳은 덕수궁입니다. 1,000원짜리 입장권 한 장으로 들어선 궁궐 안에는 웅장한 중화전이 중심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임금이 직접 나라의 큰 의식을 주재하던 전각, 화려한 단청과 기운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조금 더 안쪽에는 고종 즉위 40주년을 기념해 지어진 돈덕전이 있습니다. 당시 서양식 연회를 열며 대한제국의 근대화를 알리려 했던 공간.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나라의 아픈 역사가 함께 깃들어 있었습니다. 전시실에는 태극기와 독립운동가들의 발자취, 그리고 옛 서울과 청계천의 변천사가 전시돼 있었습니다. 하천 위를 덮고 도로로 쓰이던 시절부터 오늘의 맑은 물길로 다시 태어난 모습까지 짧은 순간이었지만 역사를 마주하며 마음이 숙연해졌습니다. 궁궐 한쪽에는 대청마루 아래 아궁이도 남아 있었습니다. 궁궐도 결국은 권력의 상징만이 아니라 사람이 실제로 살아가던 집이었다는 사실이 새삼 다가왔습니다. 궁을 나와 이어지는 덕수궁 돌담길. 무더운 여름 날씨에도 벽을 손끝으로 짚으며 천천히 걸어봤습니다. 담벼락의 감촉 속에서 예전의 기억들이 스쳐 지나가고 그때의 감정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 길은 여전히 제게 힘과 위로를 주는 길이었습니다. 곧 이어진 청계천, 분수대 물줄기가 힘차게 솟구치고 물길 따라 걷다 보니 작은 미꾸라지가 헤엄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만나는 물소리와 생명력, 그 자체로 도심 속 힐링이었습니다. 저녁은 일본 라멘 한 그릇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따끈한 국물과 쫄깃한 면발, 하루를 산책으로 채운 뒤라 그런지 더욱 꿀맛이었습니다. 책에서 시작해 궁궐과 돌담길, 청계천을 거쳐 한 그릇의 라멘으로 끝맺은 오늘 하루. 혼자였지만 전혀 외롭지 않았습니다. 다들 뻔히 아는 곳이지만 다시 걸어보니 또 다른 추억이 되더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다음 나들이에서도 함께할 수 있습니다.